자, 오늘 십일월 구일 마감 시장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지금 서머타임이 끝났죠. 그래서 어, 한 시간씩 늦게, 어, 장이 열리고 장이 마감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늦게 이제, 어, 영상을 찍는 편인데, 일찍 찍어도 사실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뭐 유럽 시장도 좀 볼 겸 그렇게 하는데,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쨌든 간 일하시는 분들이, 제 회원님들도 그렇게 대부분 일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끝나고 보시더라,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현재 유럽 시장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독일 시장 영 점 사일 퍼센트, 영국 영 점 사삼 퍼센트, 유로스톡스 영 점 팔 퍼센트, 어, 정도 상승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 전체적으로 양호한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수 선물도, 어, 미국 시장 저희 혼조 정도 양상인데, 어, 다우랑 에스앤피는 좀 상승하고 있고 나스닥은 한 영 점 영육 퍼센트 정도인데 뭐 큰 의미는 없고 혼조 정도다. 유럽 시장 강세 흐름 보여주고 있다. 이 정도 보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장이 요즘 모든 이슈들이 소멸되고, 어, 공매도에 따라서, 공매도에 대한 이슈에 따라서 좀 시장이 많이 움직이는데, 한편으로 따지면은 공매도에 대한, 공매도 금지에 대한 영향이 이제 끝났나 이런 얘기들도 많이, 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 어떻게 볼까요? 어떻게 저는 지금 공매도 금지에 대한 영향이 아직 끝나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어, 오히려 만약에 예전에 유동성이 풍부해서 개인들이 힘이 좋을 때면은, 예를 들면 그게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금리를 계속 낮추면서 개인들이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시기면은 지금 이차원직 막 미친 듯이 올라갔어야 될 시기입니다. 어, 왜냐하면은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외인 기관들은 숏커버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수급이 몰리고 뛸 수 있는 상황인데, 반대로 지금은 개인들이 지금 여력이 없는 상태고 가계부채가 계속 쌓여있는 상태에서 지금도 외인들은 사요. 그래서 부정적인 레포트는 엄청나게 내고 있는데 외인들은 삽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에 엄청 밀어붙이더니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밀어붙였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까놓고 보니까 외인이 한 삼만 구천 주, 삼만 구천팔백 주 정도 샀으니까 이게, 어, 가격으로는 이백팔십구억입니다. 이백팔십구억 정도를 매수를 했고, 어, 매수를 했고, 금액으로, 금액으로 봤을 때는, 금액으로 봤을 때 이백팔십구억 정도, 어, 매수를 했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끝나고 까놓고 보니까 그렇게 밀어붙였는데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밀어붙였거든요. 그러다 플러스 이 퍼센트로 마감했는데, 사실은 동시호가 들어가기 직전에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였어요. 동시호가에서 밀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도 장사를 해야 되거든요. 최대한 저가에서 시작하기 위해서는 동시호가는 장중보다 훨씬 더 밀어붙이기가 쉽거든요. 어, 한 호가 한 삼십, 그 십 분만 밀어붙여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금방 밀어붙여지기 때문에 동시호가에 다시 또 하락을 밀어붙이더라고요. 일 퍼센트 정도를. 그래서 이 퍼센트대 마, 칠 퍼센트까지 마이너스가 나왔다가 이 퍼센트대 마감인데 실제 동시호가 전에 일 퍼센트대 마감이었어요. 장중에 계속 물렀다가 마감에 끌어올리는 모습인데 오늘 엘엔에프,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전부 다 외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의외로 개인이 비엠을 제외하고는 다 매도해요. 어, 한번 세게 끌어올렸다가 장중에 계속 밀어붙이니까 개인들이 지치기도 지쳤고 공포에 빠지기도 했고, 특히 계속 외인 기관들이 부정적인 레포트를 내고 또 경제방송에서 계속 부정적인 뉴스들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다가 손실도 엄청나게 컸다가 조금 줄어들었잖아요, 최근에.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이 계속 매도를 내고 있는 게 아닌가. 이차전지의 거품이 상당했던 건 사실입니다. 에코프로 백오십만 원은 조금 어, 너무했다는 이 생각은 들어요. 에코프로 비엠도 에코프로 비엠인데 에코프로 어, 백오십만 원은 지금 제가 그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거의 없는 가격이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돼요. 백이십오만 원도 갔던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이것도 어, 과도하게 올라간 것들은 맞아요. 과도하게 올라간 것들은 맞고 어느 정도 거품이 껴있었던 건 맞는데 지금은 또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내려온다, 내려온 다음에 지지받는 라인들도 보면은 차트들은 어느 정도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들이거든요. 에코프로도 딱 이백사십일 선에서는 그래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이백사십일 선 다시 회복한 다음에 어, 휩소가 일어난 다음에 다시 어, 좀 지지가 나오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보면은 밑에 꼬리가 나오는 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이차전지가 죽었냐 이 얘기를 되게 많이 들, 질문을 들었는데 삼 일 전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시장에서 해줬잖아요. 죽었다고 생각했지만은 죽지 않았다는 걸 보여줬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거래량입니다. 예를 들어서 올라갈 때 거래량보다 하락할 때 거래량이 크면은 좀 문제가 될 텐데, 어, 오히려 올라갈 때 거래량들이 어, 더 큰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을 봤을 때는 어, 꼭 이게 어, 끝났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생각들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차전지 하는 거는 예전에 제가 계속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약바이오하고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약바이오도 올라왔다가 한참 헤맸다가 또 올라가고 그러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차전지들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지수 연관성도 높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또 정해진 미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내연기관을 계속 줄이고 이차전지를 어, 포함한 전기차들의 아, 대세, 대세를 이루는 것은 분명히 정해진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을 본다면 이차전지가 죽었다라고 생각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전처럼 백오십만 원씩 가기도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백오십만 원 가고 막 오십만 원대 가고 이런 것들은 쉽지 않겠지만은 바닥에서 숏 커버링이 나오면서 외인들이 지금 되게 플레이를 잘 해주는 거죠. 예를 들면 대차잔고를 좀 볼까요?
어, 대차잔고가 나가 어디다 놔뒀더라. 음, 보시면 에코프로입니다. 대차잔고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걸 좀 보셔야 되는데, 공매도 여러분들이 보는 주로 공매도를 보시거든요. 종목별 공매도 추이입니다. 자, 이거를 보면은 그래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공매도 추이를 보면은 지금 이게 에코프로 대차잔고 추이고 에코프로 공매도 추이거든요. 에코프로 공매도 추이를 보면 이제 공매도 거래 금액 자체가 줄어 이제 없죠, 거의. 공매도 금액 자체가 없는데 뭔가 늘어난 것 같아 보일 수 있어요. 어, 근데 금액이 찍히니까. 근데 대차잔고를 봐야 돼요. 대차, 대차잔고는 뭐냐면은 대차를 빌린 게 더 늘었느냐 줄었느냐예요. 보면은 빌린 게, 빌리기는 백, 어, 십이만, 어, 팔천 주를 빌리고, 어제 같은 경우 십이만 팔천 주를 빌리고 갚은 걸 사십육만 주를 갚았어요. 그래서 계속 보면은 사 거래일 연속 대차잔고가 줄었어요. 에코프로입니다. 이건 뭐예요? 숏커버링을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큰 숫자가 나오고 있어요. 육십칠만 주, 삼십삼만 주. 지금 삼 거래일, 사 거래일 동안 백이십만 주 지금 상환했어요. 백이십만 주 상환했는데, 어, 아직도 남은 잔고가 사백삼십만 주가 남아있습니다. 사백삼십만 주를 더 갚아야 돼요. 에코프로가 그렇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 비엠도 진짜 엄청났죠. 지금 연 삼 거래일 동안 얼마를 갚았냐면 한 이백오십만 주의 대차잔고가 줄었어요. 근데 남아있는 게 천백이십만 주 남아있어요. 야, 이거 어떻게 다 갚으려고 하는지 참 그 얼마나 공매도를 쳤는지 생각을 해볼 만한데, 그 얘기는 뭐냐면은 갚을 것들이 아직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 그것도 갚을 때도 요령있게 갚겠죠. 옛날처럼 이차전지 힘이 크게 쏠리고 개인들이 막 수급을 밀어넣는 그런 흐름들은 아니잖아요. 여유가 있어요. 시간 여유가. 그러다 보니까 슬슬슬 어, 가격 조정해가면서 밀어넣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순간에 배신표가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외인은 한 몸처럼 생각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골드만삭스가 오늘 마이너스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밀었어요. 근데 어, 밀었네 이러면서 예를 들어서 노무라증권에서 그걸 매수를 해버렸어요. 그러면은 골드만삭스는 뭐가 돼요? 그러니까 언제부턴가는 외인과 기관 간의 눈치 보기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금지 효과가 아직 끝났다고 보기도 힘들고, 물론 어, 공매도가 없는 시기에 사실 이차전지 섹터는 매력 있는 섹터였던 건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가 많이 내려온 지금은 어, 그렇게 어려움, 어렵게 막 심리적으로 힘들게 가져갈 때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간 코스닥 지수가 또 올라와주고 이차전지가 올라와줘야 시장이 오릅니다. 어, 시장을 올리고 지수 플레이를 하고, 예를 들어서 미국하고 유럽이 올라가는데 우리 시장만 꺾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수 플레이를 한다는 측면에서라도 이차전지는 어, 시장에서 필요한 섹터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 조금 더 시장을 여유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